예, 맨발 걷기 이제 지금 시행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뒤에 우리 빛과 사랑교회 뒤쪽에 이렇게 빛과 사랑교회 귀한 뒤쪽에가 예, 이렇게 아름다운 예, 맨발 걷기 예, 좋은 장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맨발 걷기 운동을 잘 이렇게 해서 예, 많은 사람들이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자가 있고 또 옆에는 예, 아름다운 귀한 이렇게 벤치가 예, 있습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를 지금 예, 장소가 아름답게 되어 있는데 예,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숲길인가요? 저기는 건너편에 자이 아파트가 이렇게 아름답게 있습니다. 교회 빛과 사랑교회 문화센터에서 이렇게 교회가 아름답게 잘 예, 지어져 있습니다. 숲길이 가꾸어져 있는 아름다운 귀한 예, 전경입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의 예, 아름다운 그 장면들을 예, 여러분들 잘 보시고 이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세요. 이 구청에서 예, 이와 같이 주민들이 맨발 걷기 장소를 예, 허락할 때에 이와 같이 많이 지자체마다 서로 경쟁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풍영천입니다. 저 건너편에도 지금 운동하고 있는데 건너편은 코오롱 아파트가 있고, 자, 지금 비가 많이 왔네요. 자, 보세요. 비가 많이 와서 지금 건너다니는 이 다리가 되어 있는데 지금 접근을 못하도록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예, 이와 같이 귀한 다리가 놓아 있고요. 자, 저 건너편에 아름다운 코오롱 아파트가 아, 있습니다. 자, 저, 저 건너편은 조킹을 하고 있네요. 자, 봤어요.
안녕하세요.
예, 아름다운 그 모습 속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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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조킹의 장소들이 있고 또 이 맨발 걷기의 아름다운 장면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찍으세요? 아, 네. 맨발 걷기 하기, 하기 좋아요?
음, 네, 맨발 걷기 좋죠?
<laughs>
예, 이 아름다운 장면을 여러분 잘 살펴보세요.
네.
맨발 걷기 한 사람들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이 장면들이 얼마나 예, 아름답게 보이는지요. 예, 여러분, 이 맨발 걷기 하게 될 때에 맨발 걷기의 장점이 뭘까요? 박동창 우리나라의 귀한 맨발 걷기의 운동, 국민운동 본부의 예, 주축을 이루신 분인데, 예, 이런 맨발 걷기를 통해서 국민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큰 복을 받고 누리길 바랍니다. 예, 맨발 걷기 하신 분들이 오늘 아침에는 비가 오기 때문에 많이 덜 나왔네요. 이 장소는, 이 장소는 예, 암으로 고생하셨던, 예, 암으로 고생하셨던, 예, 어느 분이 자기가 전용으로 이와 같이 관리를 하면서 황토를 깔아놓은 이곳에 이게 관리를 하면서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잘 갖고 놨습니다. 보세요. 이 황토가 좋은 이유. 자, 맨발 걷기에서 세 가지의, 세 가지의 그 역할이 있는데, 첫째는 착지 효과입니다. 착지 효과. 이 착지 효과는 뭘 말하냐면, 예, 우리가 발 마사지 받을 때에 우리 발 안에, 손 안에 모든 내장 기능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장 기능이 있는데 그것을 마사지를 해주고 또 지압을 해주고 충격을 줄 때, 눌러줄 때에 내장 기능, 또한 뇌 기능, 모든 기능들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발가락 부분은 머리 부분, 가운데 부분은 내장 부분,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서 발꿈치 부분, 이렇게 해서 모든 기능들이 예, 활성화되어지고 불면증이 사라지고 소화가 잘 되고 그리고 모든 기능이 새로워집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두 번째는 뭐냐면 어싱 효과라고 있습니다. 어싱 효과. 이 어싱 효과는 <coughs> 하나의 접지 효과인데, 여러분 건물을 짓게 될 때에 제일 높은 곳에 뭘 두지요? 피뢰침을 두지 않습니까? 그 전파를 받을 때, 내성병력이 있을 때에 그 피뢰침을 타고 동판에, 동판, 구이동판이 땅속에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땅속으로 바로 모든 전파가 들어가고 이 낙뢰가 바로 치더라도 거기서 들어가서 집이 안전한 것처럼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에 있는 수많은 전자파가 있고 활성화산소가 있어서, 활성화산소는 뭘 말하냐? 여러분 차에 기스가 가거나 부딪혔을 때 녹이 슬지 않습니까? 그것이 산소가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부식이 된 것입니다. 산소를 쓰고 남은 그 산소들이 몸에 좋은 현상도 있지만 우리 활성화산소가 되어서 우리 몸에, 예, 몸을 부식시킨, 다시 말하면 암병을 유발하기도 하고 몸의 기능, 장기 기능을 망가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활성화산소 남아있는 이것을, 예, 바로 맨 땅을 밟는 순간에 그대로 어싱 효과가 되어서 땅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에 의하게 되면 몸에 있는 전자파나 활성화 이 산소가 바로 맨발로 걷기 한 순간에 영 제로가 된다고 합니다. 예, 지금 여기, 예, 주민 사업으로 인해서, 예, 능수와, 예, 이것이 심어져 있는 이 터널이 있습니다. 이것도 엄청난, 예, 시에서 지원을 해서 만들어놓은 사업입니다. 예, 작년에 또 화장실, 공중 화장실을 또 이렇게 작년, 예, 올해 이렇게 세웠습니다. 만들었는데 아주 수안 지역이 살기가 좋은 지역으로 소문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세요. 운동시설 이렇게 잘 갖고 놨죠. 예, 운동시설을 통해서 사람의 건강을 증진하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나도 신기하게도 운동을 잘 하지 않아요. 예. 자, 우리 귀하신 권사님이 아, 이와 같이 운동을 하고 있네요. 아, 음. 예, 여러분 보세요. 터널을 얼마나 멋있게 해놨습니까? 예, 그래서 예, 계속 가게 되면 접지 효과가 그래서 좋은데, 첫째 접지 효과가 좋은 그곳은 여러분 전기가 잘 통한 것이 소금기가 있을 때에 잘 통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닷가에 소금 염분이 있는 영 점 구 퍼센트인가요? 아니면 그 염분이 있는 그곳의 바다에, 예, 뻘 있죠. 바닷벌, 갯벌. 그것을 밟을 때에 가장 그 접지효과, 어싱의 핵심이 거기에 있습니다. 가장 효과가 좋고, 두 번째는 황토가 있습니다. 황토. 황토에도 물이 묻어 있거나 염분, 소금을 뿌려서 거기서 하게 되면 여러분 엄청난 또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토가 두 번째, 그 다음에 마사토나 또 일반 흙에, 흙 있는 곳에 물기가 있을 때에 세 번째 좋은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서 물을 가-, 예, 뿌려 가지고 밟고 있는 사람, 걷는 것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모든 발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잘 안 대로 접지 효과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여러분, 예, 지지 효과입니다. 우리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평발이 되지 않고 오목하게 들어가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뭐냐? 바로 그것은 오뚜기처럼 우리가 넘어질 때든지 미끄러질 때 우뚝 바로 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귀한 이 접지, 예, 다시 말하면 지지 효과를 사람들은 좋은 신발을 신고 깔창을 깔고 그렇게 해서 그 기능이 거의 다가 손상되어 있거나 그 기능이, 예, 유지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지 효과가 안 되기 때문에 목욕탕이랄지 조금이라도 미끄러운 곳에 넘어지게 되면 바로 넘어지게 되면 바로 중심을 잡지 못하고 바로 여러분 무너지고 맙니다. 예, 여기 건강하신 분, 운동하신 분 있죠. 여기 발 씻는 이런 것도 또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에 만들었는데 발 씻는 곳인데요. 이렇게 잘 놨죠. 물을 아껴 써주세요. 이렇게 예, 해놨죠. 자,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 이와 같이 지지 효과, 이것도 맨발 걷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하게 되면 평발 같은 그런 예, 우리 발바닥, 발이 여러분 중심을 잘 잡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주 좋은 그 기능이 세 번째로 있는 여러분 맨발 걷기의 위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이 번 어싱 효과가 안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지간하게 되면 맨발로 예, 훈련할 수 있도록 자꾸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릴 때에 시골에서 자란 아이들 맨발 벗고 자라잖아요. 지금도 세계에서 가장 강한, 가장 또 키가 크다고 하는 마사이족. 제가 탄자니아 갔을 때 마사이족 마을 갔는데 이 발 길이가, 이 그 다리 길이가 얼마인지 저 허리에 가까이요. 허리에 발, 발이. 그래서 키가 일 미터 뭐 팔, 구십은 기본이 되다시피 여자들도 그렇게 키가 큽니다. 그래서 힘도 강하고 싸움도 잘하다 보니까 이 적도 부근에 제일 좋은 장소를 싸움을 잘하는 마사이족이 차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자, 우리 할머니 보세요. 저 저렇게 지금 두 지팡이를 짚고도 아침 운동을 하기 위해서 나와서 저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예, 여기는 또 신한 아파트가 보이네요. 그래서 여러분, 이 운동, 특히 맨발 걷기에 대해서, 예, 열심을 가지고, 저도 지금 한 삼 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맨발 걷기에 대해서 집중으로 좀 공부도 하고 보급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맨발 걷기가 전국적으로 열풍이 불어지면서 여러분 병원비가 엄청나게 절약된다고 합니다. 의료비가 절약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른들이 파크 골프를 하면서 여러분 잔디를 밟고 또 흙을 밟다 보니까 예, 건강해져서 예, 장수 백 세가 지금 계속해서 예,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을 기쁨을 가지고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와사보생이란 말이 있습니다. 와사보생, 와, 누울 와자, 눕게 되면 사망, 죽고, 보, 걷게 되면 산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와사의, 와사보생이란 이 단어를 잘 기억하면서 여러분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기는 맨발 걷기 전용 구역입니다. 맨발 걷기 전용 구역으로서 아주 참 신기하죠? 재밌죠? 예, 여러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음, 자, 전용인데, 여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예, 예, 황토입니다. 황토에 이번에 비가 온, 오기 때문에 이렇게 물기가 있는데, 저도 이제, 이제 발을 좀 걷어, 바지를 걷어 올리고, 예, 맨발 걷기 이걸 좀 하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뻘이, 이렇게 황토뻘이 있는데, 황토뻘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아름답고 예쁜 모습으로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예, 제가 하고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예, 보세요. 아, 이렇게 해서 맨발 걷기를 한데, 이것은 빨리 걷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기서 모든 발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황토를 차근차근 밟으면서 여러분, 이 어싱 효과, 다시 말하면 접지 효과의 효과를 누리는 것입니다. 자, 보이죠? 예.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밟고, 또 여기서 예, 특히 암 환자들이나 몸에 안 좋으신 분들은 이 흙에서, 흙에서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흙에서 맨발로 막 심하게 이동을 안 해도 할지라도 황토를 밟고 또 거기에서 시간을 보내게 되면 몸이 건강해져서 암도 치료되고 정신병, 정신질환도 치료되고 각종 질환이 치료됐다는 간증들이 또한 치유 보고들이 계속해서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동창의 우리 그 맨발 운동본부의 국민운동본부의 이 책임자의 예, 여러분 그 보고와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바지를 지금 이렇게 높이 거졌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물기가 많고 뻘이 좋아가지고, 예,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맨발 걷기에 예, 아주 핵심 포인트가 되네요. 근데 사람들은 이곳을 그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물기가 있고 황토가 있으면 밟기가 싫어가지고 아, 피해버린 사람이 많아요. 그것은 가장 중요한 맨발 걷기의 핵심인 이 가장 포인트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맨발 걷기 하실 때는 필히 예, 시작하기 전에 뭐냐면 병원에 가서 파상풍 주사를 맞으세요. 파상풍 주사 맞는데 사천이든가요, 뭐 많은 아마 미만인가 되죠. 예, 보험 혜택이 돼가지고. 그래서 파상풍 주사를 저와 저 아내가 같이 맞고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꼭 건강을 챙기실 때에 보약 드시는 것도 중요하고 음식 잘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자기 몸을 자기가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르쳐줘도 실행하지 아니하면 이거 되지가 않아요. 근데 문제는 겨울이 추울 때가 문제인데, 제가 추울 때, 그 추운 겨울 때 이게 너무나 춥고 하니까 이것이 참 문제가 들어가요. 그래서 앞으로는 겨울에도 따뜻한 실내에다가 이렇게 좀 만들어서 예, 겨울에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특히 여러분 예, 약을 드신 분들이 여러분 겨울이라고 안 드시고 여름이라고 드시고 이렇게 한 거 아닌 것처럼 겨울에도 이렇게 맨발 걷기를 계속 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작업을 하면 참 좋겠다 생각됩니다. 예, 보세요. 음, 아주 뻘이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막 옷에도 튀어오르고 하지만은 옷은 빨면 되는 것이고, 여러분 건강이 더 중요하지 않아요? 에, 그렇기 때문에 이 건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신경을 쓰게 되면 앞으로 좋은 그런 결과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 맨발 걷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집중하시고, 예, 한번 시도해 보시면 참 좋겠다 생각됩니다. 특별히, 예, 몸이 약하거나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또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우울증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정신질환자들. 최고 좋은 약 중의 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약을 잘, 보약을 잘 드셔야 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예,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저기 앞에 있는 우리, 예, 귀한 맨발 걷기에, 예, 가신 분도 지금 오고 계십니다. 축하합니다. 예, 아름다운 이 모습으로, 예, 계속해서 맨발 걷기를, 예, 실행하고 보세요. 음, 맨발 걷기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약을 드신 거예요. 이 보약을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보약을 드신다. 얼마나 멋있는 일입니까? 예, 그래요. 이렇게 계속해서 맨발 걷기 전용도로를 만들어서 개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또 더 나가서, 그래서 그래서 보세요. 옆에는 맨발 걷기 안 하지 않은 사람들이, 예, 건강하게 또 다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맨발 걷기에 대해서 안 한다고 해서, 예, 평가를 하거나 이래서는 아, 안 되고요. 예, 일단, 예, 운동은 맨발 걷든지 안 걷든지 부지런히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모습을 잘 한번 보시고, 예, 여러분 이 모습을 보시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제가 이제 맨발 걷기에 대해서, 예, 잘 한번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예, 여러분 우리 귀한 권사님이 건, 예, 오신데, 저, 날, 날, 너무 칼 들고만 있어요. 날, 날 얼굴 다 보여. 자, 자, 맨발 걷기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맨발 걷기 세 가지 정리하면 뭐라 했죠? 첫째가 맨발 걷기의 에, 이 착지 효과, 마사지 효과라 했죠. 마사지 효과. 그래서 소화가 되고 불면증이 사라지고 아주 좋아지는 이 착지 효과. 두 번째는 여러분 뭐라 했어요? 접지 효과, 어싱. 그래서 낙뢰와 피뢰침을 통해서 에, 땅속에, 땅속으로 다 에, 이 전자파가 들어가고 전파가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 몸에 있는 활성화산소, 어, 전자파가 그대로 땅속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차, 예, 영, 체류가 된다 했죠. 그래서 바닷가, 제일 좋은 것은 바다에 강기가 있는 바닷물, 뻘. 두 번째는 황토, 물기가 있는 황토. 그것 소금을 더 넣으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마사토, 물기가 있는 마사토. 이 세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라겠어요? 예, 지지 효과. 여러분, 발이 평발되지 않고 푹 들어가고 소문이 들어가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유가 넘어질 때 바로 서기 위해서죠. 그런데 그것을 여러분 이 좋은 신발 깔창 신어가지고 그 기능이 마비되니까 뇌진탕으로 걸리고 죽는 사람이 갑자기 사고 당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뇌를 다치거나. 그래서 여러분 이 맨발 걷기를 잘 하게 되면 여러분 이 지지 효과를 통해서 내 몸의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여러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축복하여 주소서. 아멘.